2009년 뉴욕의 라과디아 공항을 이륙하자마자 새 떼와 충돌하면서 1분 만에 양쪽 엔진이 멈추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단 5분간의 시간밖에는 없었습니다. 기장은 관제소에 이 사실을 긴급 알렸고, 만약에 그 초고층 빌딩으로 빽빽하게 들어선 이 맨하탄에 이 비행기가 떨어진다면 상상할 수 없는 인명피해가 일어나게 됩니다. 기장은 목숨 건 결단을 했습니다. 이것을 피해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허드슨 강으로 비상 착륙을 시도를 했습니다. 이륙 4분 만에 허드슨 강으로 비상 착륙을 할 때 조금이라도 활강 각도가 가파르게 되면 이 비행기는 그대로 물속으로 수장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기장의 냉철한 판단력, 침착함, 여기에 허드슨 강물 위에 비상 착륙을 성공을 했고 승객들은 한 사람도 희생되지 않고 비행기가 날개 위에서 구조를 기다리게 됐습니다. 150명 한 사람도 인명피해가 나지 않았습니다. 기장은 구조한 뒤에도 두 번씩이나 다시 객실로 들어가서 혹시 남은 자가 없는가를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가라앉는 비행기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가 바로 체슬리 설렌버거라고 하는 기장입니다. 이 체슬리 설렌버거 기장의 목숨 건 사명감, 미국의 전 국민을 감동시켰고 미국 사회가 당시 희망에 낙심을 하고 모기지로 경제가 막 함몰할 때 온 국민에게 다시 큰 희망을 주는 영웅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지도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깨닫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세월호 때 보세요. 수많은 승객들을 그걸 내버리고 저만 살겠다고 빠져나온 선장. 이걸 뉴욕타임스는 세월호의 악마라고 그 선장을 표현했어요. 선장의 사명은 배와 운명을 같이 해야 되는 게 선장의 사명이에요. 수많은 생명들을 버리고 저 하나 살겠다고 빠져나온, 이게 인간입니까? 이건 악마라는 거, 악마.
지금 우리 사회는 한강의 기적을 일으키고 고속 성장을 가져왔지만 이런 빠른 속도만큼 기초가 부실한 것이 현실입니다. 인간성보다 성공이 앞서 있고 타인의 배려보다 경쟁의식에만 빠져 있습니다. 공동체 의식이나 윤리의식이나 사명의식이 희박해 있습니다. 경제성장은 3만 불 시대라고 하는데 우리의 모습은 후진국의 모습입니다. 기본이 안 되어 있습니다. 윤리와 도덕적 가치가 무너져가고 있고 책임의식이 무너져 있습니다. 여러분, 기업 경영자들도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 돈만 벌기 위해 수단 방법 가리지 않는 한 삼풍 백화점처럼 무너지고 성수대교가 끊어지는 이런 모습은 끊임없이 재현되고 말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나 각계각층의 이 지도자의 의식이 지금 변해야 돼야 할 그런 때예요. 지금 대통령이 소통은 안 돼도 원칙은 지키는 지도자라고 우리가 믿었어요. 그런데 그 원칙이 무너져 있어요. 저 무속인 최씨 일가에게 사로잡혀서 상상할 수 없는 나라를 여러분 혼란하게 만들고 온통 나라를 흔들어 놓고 있잖아요. 이제 우리는 대통령이 퇴진을 하든 하야를 하든 감옥에 가든 구속이 되든 그건 법에 따라 처리되기를 바랄 뿐이에요. 근데 문제가 뭡니까? 문제는 지금 나라가 결단하고 있는 게 더 심각한 위기라는 거예요. 월남전에 참여했던 어느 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 우리의 현실이 월남이 패망하기 전의 모습과 비슷하다는 겁니다. 소름 끼치는 얘기예요. 이념적으로 너무 무너져가는 이 사회가 적화 통일을 노리는 북한의 손에 들어가지 아니할까 두렵다고 하는 그 말이 왠지 마음속에 꺼림칙하고 굉장히 마음이 위험스러운 마음이 느껴져요. 우리는 지금 충격과 혼란에만 빠져 있을 때가 아니에요. 국민이 다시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제자리로 돌아와서 안보, 외교, 통일, 경제를 생각해야 할 때예요. 여러분, 다시는 비극이 없고 성장 동력이 멈추지 않는 그런 희망찬 우리 대한민국이 되도록 우리가 해야 할 오늘의 역할은 하나님 앞에 기도한 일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지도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아야 돼요.
맥킨지 회사의 굽타 회장은 가장 큰 자원은 여러분 사람이라는 겁니다. 모든 일은 사람을 통해 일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우리나라의 오늘의 이 성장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우리 국민들의 피와 땀과 눈물의 대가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계속 누리기 위해서는 최고의 자원인 사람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키우는데 투자를 아끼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꿈을 품은 사람, 창의력이 뛰어난 사람, 믿음이 있고 정직한 사람을 육성해서 자꾸 이 사회를 향해 지도자로 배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성들은 정권이나 잡으려고 촛불 민심에 편승하며 선동정치나 하는 그런 지도자가 아닙니다. 정말 국민에게 지금 희망을 주고 시대의 변화를 직시하며 비전을 제시할 이런 좋은 지도자를 국민들은 찾고 있는 거예요. 지난 역사를 보십시오. 좋은 지도자를 만났을 때 나라가 흥왕하고 백성이 평안했어요. 악한 지도자를 만났을 때 여러분, 나라도 어지럽고 백성도 고난을 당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첫 번째의 사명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적어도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세 가지 저는 소리를 반드시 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는 양심의 소리예요. 양심은 인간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유일한 선물이에요. 양심은 나침반 같아요. 나침반이 고장난 배를 여러분 항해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망망대해를 항해하다 어느 순간인가는 암초에 부딪혀 파손되고 말 거예요. 또 하나는 역사의 소리예요. 여러분, 우리는 한 시대에 살아간 역사의 주인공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남긴 역사의 발자취는 장차 우리 후대들에게 물려줄 유산이라는 거예요. 역사의 소리를 바로 듣지 못하면 훗날에 부끄러운 유산을 우리 후대들에게 물려주는 거 아닙니까? 또 하나는 하나님의 소리예요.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우리 양심이 살아나요. 역사의식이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지도자, 분별력이 있습니다. 어둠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이대왕을 뽑는 내용 아닙니까? 사무엘 선지자는 기름병을 들고 이새의 가정에 왕을 삼으려고 그 아들 중에 하나를 뽑으러 갔습니다. 그때에 장남 엘리압이 왕이 되려는 야심만 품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다 제쳐놓고 사무엘 앞에 나타났습니다. 키가 크고 외모가 준수합니다.
나라의 왕이 되려면 이 정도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될 거 아닌가. 겉만 보고 서슴없이 기름을 부으려고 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 거 아닙니까? 사무엘아, 사무엘아, 네 손에 든 기름병을 멈춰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사람의 중심을 보느니라. 내가 그를 버렸노라. 버린 자에게 왕권을 줬다면 나라도 불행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둘째, 셋째, 일곱까지 데려왔지만 하나님의 찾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찾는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왕이 되려는 야심이 없어요. 그런 기회가 왔지만은 그런 야심도 버리고 오직 오늘 자신에게 맡겨진 양떼에 마음을 두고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그는 그 양을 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찾으셨고 그를 데려왔을 때 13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다윗에게 크게 감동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을 삼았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찾는 지도자의 조건, 지도자의 기준이 뭔가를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이 사회든 교회든 어느 공동체든 여러분이 지도자가 되어 있을 때에 적어도 성경적 관점에서 이 지도자의 상을 한번 점검하면서 우리 인격을, 우리 신앙을, 우리 삶을 좀 다듬어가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정직성을 보셨다. 하나님은 정직성을 봤어요. 오늘 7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람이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는 기준이 달랐어요. 관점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보는 기준입니다. 사람과 평가의 기준이 달랐습니다. 사무엘조차 실수할 뻔했어요. 사람은 거짓을 말해도 진실하게 받아들일 때가 있고 진실을 말해도 믿어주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 그 하나님의 눈은 정확한 거예요. 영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볼 수 없는 우리의 내면까지 보시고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왜 버림받았는 줄 압니까? 그들은 주일 잘 지켰어요. 십일조, 금식, 절기 잘 지켰는데 주님은 이들을 향해 외식하는 자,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 당시 가장 무서운 정죄하는 말을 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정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위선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찾은 것은 그 중심이 하나님 앞에 바로 됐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또한 하나님은 직접 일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세요. 주님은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때에 글 잘 쓰는 문필가도 있었을 것이고 말 잘하는 정치가도 있었을 텐데 그런 사람을 뽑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고 있던 베드로 어부를 불렀어요. 우직스럽고 진실한 정직한 그 베드로를 예수님은 수제자로 그를 삼았던 거예요. 베드로의 정직한 중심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도 농부였던 기드온 같은 사람, 뽕나무나 가꾸고 살아가던 아모스 같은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들을 축복했어요. 오늘 여러분, 중심이 바로 된 사람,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 정직한 사람, 이것이 쓰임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허물이 있고 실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흠이 없고 허물이 없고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시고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가 쓰임받는 거예요. 다윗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얼마나 많은 허물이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귀하게 썼어요. 다윗은 시편 51편 10절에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고백하는 고백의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내 안에 정직한 마음, 정직한 영으로 내 마음을 붙들어 달라는 거예요. 오늘 지도자의 여러분 중요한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정직함이에요. 우리도 많은 허물, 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비결은 정직하게 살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해도 정직한 기도, 여러분 예배에 정직한 예배, 정직한 헌신, 정직한 헌금, 정직한 봉사, 이 정직함이 이 사회에서도 교회에서도 하나님 앞에도 쓰임받는 조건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따라서 하나님은 책임성을 보셨어요.
오늘 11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전 이 말씀을 읽는데 어느 날 내 가슴 속에 강한 성령의 감동으로 터치해오는 거예요. 형들은 지금 왕이 되려는 야심을 품고 자기들이 해야 할 일을 제쳐놓고 왕이 되려는 데만 관심을 갖고 있는 그때에 다윗은 자신에게 맡겨진 양무리에다가 마음을 두고 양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일곱을 다 지나가도 찾는 자가 없을 때 또 없느냐고 물었어요. 그 아버지조차도 다윗은 염두에 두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하는 말이 다윗은 지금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왕이 되려는 야심이 아니라 오늘 자신에게 맡겨진 양무리를 지키면서 책임을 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가 양을 지키게 나이다. 하나님은 그를 불러와라. 그가 올 때까지 식사도 하지 말아라. 일곱 형제를 제쳐놓고 다윗을 왕으로 뽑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에게 맡겨진 책임감에 충성을 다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으로 있을 때 여러분 충성을 다했고, 양을 치는 목동으로 있을 때 자기 맡은 책임에 충성을 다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책임감 있는 이런 다윗을 보시고 귀하게 그를 높여서 이스라엘의 왕을 삼은 거예요. 책임감 있는 사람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 시대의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됩니까? 책임을 지는 사람이 없어요. 경제가 곤두박질을 쳐도 백성들이 신음을 해도 책임지는 지도자가 보이질 않아요. 수없는 사고 재난이 일어나도 책임을 지질 않아요. 진정한 지도자는 맡겨진 일에 책임질 줄 알아야 돼요. 사회도 교회도 신앙도 지도자의 덕목은 저는 책임성이라고 봐요. 자기에게 맡겨진 일이면 목숨 걸고 그 책임을 완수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나 이 사회 앞에서도 여러분 쓰임받는 거예요. 잔머리 굴리고 눈앞에 도장이나 눈도장이나 받으려고 하는 이런 얄팍한 인생을 살면 시간이 지나가면 언젠가 그 밑바닥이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게 맡겨진 책임에 그걸 감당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사회생활이든 직장생활이든 사업을 하든 가정생활이든 교회에서 봉사를 하든 그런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축복합니다.
영국의 한 왕자가 사냥을 하다가 길을 잃었습니다. 깊은 산중에 헤매이고 있을 때 마침 목동이 양을 치고 있는 목동을 만났습니다. 그 왕자는 내가 이 나라의 왕자다. 내가 길을 잃었으니 내 길을 인도해달라 그랬습니다. 목동은 못 갑니다. 안 됩니다. 야, 너 하루 일하고 얼마 받냐? 내가 100배의 너의 품값을 주겠다. 못 갑니다. 왕자는 화가 나서 총을 가슴에 겨누면서 난 널 죽일 수 있는 권한도 있다. 그래도 안 가겠냐? 못 갑니다. 나는 오늘 이 양떼를 지켜야 할 목동으로서 책임이 있습니다. 이 양떼를 버려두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 내가 왕자님을 위해서 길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훗날에 이 젊은 왕자가 나라의 왕이 되었을 때 그 목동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목동에게 재상의 자리를 발탁해서 맡겼습니다. 그가 영국의 유명한 존 제임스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맡은 일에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사회도 직장이든 어디든 마찬가지예요. 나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자기 책임을 완수할 때 이 사회가 건강해져요. 그 조직 공동체가 잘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그런 성실한 책임성 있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또 하나 다윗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자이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자가 이 다윗이에요. 오늘 13절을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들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 라마로 가니라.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된 사람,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찾는 자는 하나님의 영에게 사로잡힌 자예요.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예요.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평안이 있었습니다. 두렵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웠다고 났을 때 그의 맏형 엘리압이 야, 너 오만 떨지 마라, 조그만 게. 그러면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책망을 하면서 못 가게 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두려워하는 골리앗 앞에 싸우러 나갔어요.
그 담력이, 그 힘이 어디서 왔습니까? 물리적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라고 하는 확신이에요. 그래서 담대하게 골리앗과 싸우러 갔습니다. 그 골리앗을 넘어뜨리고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여호와의 영에 사로잡힌 자예요. 여러분, 참 하나님의 감동된 자예요. 여러분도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하고, 그런 감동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인생을 담대하고 평안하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반면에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의 모습을 보세요. 여러분, 초대 왕이었던 사울의 모습이 하나님의 영이 떠난 자의 모습, 14절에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여호와의 영이 떠나는 시간에 끝난 것이 아니라 악령이 찾아와서 그의 마음을 번뇌하게 했어요. 여러분, 이 빛이 나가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이 밀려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는 시간부터 어둠의 영이, 악령이 그 마음을 지배하며 그를 번뇌하게 돼. 번뇌하게. 이 번뇌라는 말의 원문이 뭔 줄 압니까? 압박을 한다, 놀라게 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서부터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압박에 눌리는 거예요. 불안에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하고 불안하니까 무언가 의지하려고, 인생의 답을 찾으려고 신들린 여인을 찾아가는 겁니다. 거기는 거기에는 길도 없고 답도 없어요. 왕이 망신만 당하고 돌아오잖아요. 지금 대통령이 그런 거예요. 귀신 들린 무당 같은 그런 인간에게 사로잡혀서 나라가 더 이상 이대로 갔다면 굉장히 위험했을 거예요. 여기서 드러나고 깨닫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저는 믿어요. 여러분, 사울은 분별력을 잃었던 겁니다. 왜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이 떠났기 때문에. 온통 마음이 번뇌하는 거야. 압박감과 불안감에만 쌓여서 모든 사람들이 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자기 사위마저도 죽이려고 창을 돌리며 미친 개처럼 찾아다니다가 마지막 사울은 자기 인생을 자살하고 말았어요. 여러분, 이게 역사의 거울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다윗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가장 중요한 자원이 뭡니까? 과거나 현재나 아니 미래에도 바로 사람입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통해 일하시고 국가도 사람을 통해 일하는 거예요. 난국일수록 좋은 지도자를 찾게 됩니다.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참된 지도자를 찾기가 어려운 시대예요. 오늘 성경이 제시한 다윗 같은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다윗은 역대 왕들 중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가장 영토를 많이 확장시킨 훌륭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처럼 정직한 사람, 책임성 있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운 줄 알고 백성을 섬길 줄 아는 중심이 바로 된 지도자가 이 땅에 서기를 우린 기도해야 돼요. 오늘 우리 모두도 어느 공동체에 있든지 여러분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여러분 좋은 지도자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